안녕하십니까, 홍산주아농장입니다. 오늘 삼월 팔일인데 저희는 이거 늦게 심었어요. 그 시월 말쯤에 심은 마늘이라 어, 이게 늦어서 제가 부직포를 어제까지 두었다가 이제 벗겼습니다. 저희는 뭐 경주니까 남쪽인데 늦게까지 부직포를 두었더니 어, 이렇게 굉장히 잘 자랐습니다. 통마늘 주화 받으려고 풍구된 그대로 이렇게 심었더니 예, 뭐 지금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그렇게 심었습니다. 이제 그 부직포를 벗기고 난 뒤에 줘야 될 잎제에 대한 부분 오늘 말씀 좀 드려볼까 합니다. 부직포를 벗기고 나면 저는 꼭 이 두 가지 잎제를 줍니다. 뭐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고, 또 어떤 특정 상품을 이렇게 보여준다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, 또 뭐 그렇게 다 주고 나면 도대체 뭐가 남느냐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고, 그런데 그냥 뭐 저하고 생각이 비슷한 분, 이런 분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합니다. 두 가지 이제 잎제를 주는데요. 하나는 요 통타라고, 어, 요거 이제 그 살충제하고 살균제가 섞여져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이게 터브포스라고 살충제하고 데부코나졸이라는 살균제하고 섞여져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. 요게 가격적으로 보니까 약간 저렴합니다. 그래서 어, 두 가지 섞여져 있는데 살균제, 살충제 따로 사는 것보다 좀 저렴하고, 또 요게 이제 보면 어, 삼백 평당 육 킬로그램니까 어, 백 평에 이 킬로그램 정도 뿌리면 되는, 예, 그런 부분입니다. 요런 것을 한번 뿌려줘야 이제 마늘이 이제 부직포 벗겨주고 나면 이 마늘 비닐 안에서 지온이 오 도 이상 되면 어, 응애나 또 그 뿌리에 갉아먹는 고자리파리나 그런 이제 유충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. 예, 봄에 이제 비 좀 오고 이럴 때 이런 잎제를 뿌려주면요, 적어도 한 달 이상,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는 어, 이게 약효가 가기 때문에 벌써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. 아울러서 또 한 가지 주는 거는 뭐냐 하면 이게 라쏘라는 것인데, 어, 스톰프도 있고 라쏘도 있더라고요. 이거는 밭잡초제, 그러니까 밭에 풀이 나지 않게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. 물론 뭐 텃밭 농부님들 밭에 풀을 뽑아주는 게 최고 좋겠지만, 그래도 이 규모가 조금만 되면 아, 이 풀을 뽑아주기에 만만치 않은 그런 부분이 되어집니다. 특별히 저같이 이렇게 직장도 있고 또 뭐 농사도 좀 짓는 이런 형편이다가 보면 더 이게 어렵죠. 그래서 저희 이제 어제 아내하고 둘이 여기서 풀을 뽑았는데 스톰프를 일 점 오 배 쳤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풀들이 있습니다. 냉이류나 이런 것들 이렇게 남아나고, 그래서 이제 그거 좀 뽑아내고 이랬는데요. 그 뒤에 이제 봄 되면 또 나는 풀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또 와서 전밭을 헤매면서 이렇게 다 막 너른 밭을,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는 밭을 다 이거 뽑을 수 있는가, 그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 원래 이 약은, 이 라쏘나 스톰퍼 같은 이런 약은 마늘 심고 나서 곧바로 뿌리는, 예, 그런 약인데요. 봄에 이렇게 풀이 나기 전에 뿌려 보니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. 작년에 제가 고랑에도 뿌리고 이 마늘 있는 위에도 뿌리고 했는데, 어, 이런 것을 뿌림으로써 작년에 풀 걱정 없이 그렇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. 하나하나 뿌려보니까 힘들어요. 그래서 비율을 맞춰서 요 통타하고 그 다음에 라쏘 잡초제하고 이렇게 섞어 가지고 그렇게 이제 비율을 맞춰서 뿌립니다. 아, 요렇게 뿌리면 뿌리기도 수월하고 또 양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한 주먹 쥐고 뿌리는 게 훨씬 더 편하게 그렇게 되어집니다. 그래서 요렇게 뿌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뿌리실 때의 팁은 이게 꼭 이제 봄에는 바람이 많이 불지 않습니까? 예, 바람이 많이 불면 바람을 등지고 뿌려야 됩니다. 이게 잎제라고 하지만, 어, 분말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, 어, 호흡기에 들어갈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바람을 등지고 뿌리시고 꼭 마스크하고 그렇게 뿌려주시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래, 요 정도 두 가지 섞어서 봄에 뿌려주시면 이제, 어, 어제 뭐 추비도 여기 좀 이렇게 복합비료 갖다가 요소 좀 살짝 섞어서 이렇게 추비를 했는데요. 이 정도 섞어 주시고, 어, 뿌려 주시면 한동안 이제 방제는, 어, 조금 안 하셔도 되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겠습니다. 여기 위에 이제, 어, 살충제, 또 살균제, 영양제 요 정도, 어, 섞어서, 어, 그래가지고 엽면 시비 좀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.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살충제, 살균제 섞은 것, 요런 것을 통하여서 토양에 있는, 어, 균들, 그러니까 흑색 썩음, 흑색 썩음 균핵병이나 또는 고자리파리나 뿌리응애 요런 부분들을 방지해 주시고, 또 고랑에나 이 마늘 심는 두둑 위에도 뿌려주심으로써 어, 풀 없이 이렇게 농사를 편하게 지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뭐 유튜브를 보고 누구에게 뭐 들어도 이런 토양소독제와 함께 어, 이런 제초제 잎제를 뿌린다는 이야기는 별로 못 들었는데, 실제로 제가 전년도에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효과도 좋고 또 어, 편한 그런 부분이 되어지겠습니다. 예, 작은 팁을 드리니까 농사 잘 지으시고 또 행복한 예, 그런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